영탁, 대구 스타디움, K트롯 페스티벌 대구 이천이십이. 오늘의 주제는 K트롯 페스티벌 이야기입니다. 안녕하세요. 항상 흥미로운 소식들을 신속하게 전해드리는 채널 COMS TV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K트롯의 전설들이 한자리에 모이는 K트롯 페스티벌 소식입니다. 영탁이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일 오후 여섯 시 삼십 분에 진행되는 K트롯에 출연을 하게 되었습니다. 영탁을 비롯해 이찬원, 장민호, 삼 대 천왕이 한자리에 모이는 거대한 행사입니다. 특히 천하제일 핫트로트 가이, 빛나는 영탁이 출연이 확정되며 많은 이들의 관심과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K트롯 페스티벌은 코로나로 지친 일상 회복을 위해 대구한국일보사의 주관 속에 대구 시민들을 위로하기 위해 미스트롯과 미스터트롯 출신들이 한자리에 모이는 콘서트입니다. 라인업을 살펴보면 개그맨 정태호가 엠씨를 보며 영탁을 비롯해 이찬원, 장민호, 정동원, 장윤정, 홍지훈, 김다현, 김태현 등 이름만 대도 알만한 거물급 트롯스타들이 총출동 예정입니다. 대구한국일보사는 지난 십여 년간 효콘서트로 새로운 공연 문화를 만들어왔습니다. 특히 이번 K트로트 페스티벌 대구 이천이십이를 통해 코로나십구 극복, 국채보상운동, 금모으기 운동에 투영된 대구의 위대한 시민 정신을 기리고 화합과 소통의 자리로 승화시키고자 K트롯 페스티벌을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이 행사는 별도로 입장 티켓을 판매하지 않으며 후원에 따른 초대권으로만 진행합니다. 초대권 소지자는 가수 팬클럽, 팬카페, 에스엔에스 등에 유통할 수 없으며 타인에게 판매할 수 없습니다. 대구에서 기업을 운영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후원 가능합니다. 안타깝지만 대구에서 사업을 하시는 분이 있어야 티켓을 구할 수 있고 특히 지하침대를 구매하시는 분들에게 티켓을 증정한답니다. 초대권 문의는 이곳에 있으니 공연에 꼭 가고 싶은 분들이 계신다면 연락처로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대구 페스티벌은 코로나로 지친 일상 회복을 위해 영탁과 이찬원, 장민호, 정동원 등 트롯스타들이 총출동한다는 점에 수많은 관람객이 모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은 영탁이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일 K트롯 페스티벌에 출연하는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칠월 이일까지는 시간이 있으니 공연을 보시고자 하시는 분들은 하루빨리 티켓을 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해주시면 더욱 발빠른 소식들을 전해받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